오늘은 상체 강화 동작에 이어서 요가와 국선도 원기단법 행공에서 나오는 하체 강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트 위에서 엎드린 자세로 준비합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오른발을 천천히 들어 올리고 그 상태에서 왼쪽 발로 무릎을 받치거나 허벅지를 받치고 유지합니다. 호흡은 각자 호흡에 맞춰서 5번에서 8번 호흡하시고 내려옵니다. 왼발 내리고 오른발 내리고 반대로 왼쪽 발 올리고 오른발로 받치고 유지합니다. 5번에서 8번 호흡하시고 내려옵니다. 오른발부터 내리고 왼발 내리고 심호흡하시고 이번에는 두 발을 어깨 넓이만큼만 벌려서 다리만 쭉 올려줍니다. 천천히 내려옵니다. 이번에는 양손을 허벅지 안쪽으로 집어넣으시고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은 상태에서 어깨 넓이로 벌려서 다리만 쭉 들어 올립니다. 8번에서 10번 유지하고 내려옵니다. 천천히 내리시고 심호흡하시고 한 번 더 갑니다. 양손은 허벅지 안쪽으로 손바닥이 바닥입니다. 이번에는 뒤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뒤꿈치를 꽉 붙이고 천천히 다리만 쭉 올려서 유지합니다. 8번에서 10번 유지하고 내려옵니다. 천천히 내리고 손을 풀어서 휴식합니다.
양손 바닥 짚고 천천히 올라와서 상체를 뒤로 아기 자세로 휴식합니다. 다시 뒤꿈치를 잡고 머리는 움직이지 마시고 무릎을 앞쪽으로 가져가서 이마와 무릎이 맞닿을 수 있게 만들어 봅니다. 척추를 쭉 풀어줍니다. 아기 자세로 유지했다가 돌아옵니다. 등을 대고 뒤로 돌아 누워서 무릎을 접어서 좌우로 왔다 갔다 풀어줍니다. 상체 하체 같이 움직였을 때는 이 동작을 다 해주세요. 두 발을 쭉 편 상태로 뒤꿈치를 잡고 얼굴 쪽으로 다리를 끌어올립니다. 그대로 두 발을 머리 뒤로 넘겨서 쟁기 자세를 취해줍니다. 척추를 충분히 풀어줍니다. 발등을 바닥으로 해서 척추가 풀리면 좀 더 멀리 밀어봅니다. 다시 천천히 내리면서 뒤꿈치를 잡고 얼굴 쪽으로 끌어당겼다가 무릎을 접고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